자, 반갑습니다. 파티입니다. 자, 오늘은 야야야, 야, 내가 그 킹피스 버그 알아냈거든, 내가?
죽었잖아요.
그거 내가 킹피스 버그 알아냈는데 너 그 너 그 그 내 서버 들어와.
어쩌라고요. 시청자랑
너 내 서버 들어와.
이섭을 왜 들어?
내 서버 들어오면 내가 로벅스 줄게. 로벅스 백오십 어때? 거래 성사.
대놓고 저번에 있던 오십 로벅스 안 줬죠?
아니야, 아니야. 이제 하루 하루 지나서 줄 수 있어, 진짜. 진짜야, 믿어봐. 자, 일단 내 컨텐츠를 설명해줄게.
나 지금 스피노인데 굳이 해야 돼?
어, 해야 돼, 이거 진짜. 그거 이번 진짜라는데 내가 어떤 테스트에서 보내줬어, 그거.
지금 현상 일 등이 일억 넘나?
어, 지금 일, 일 등 네 명이야. 네 명 다 일억. 그, 한 명은 복제버그. 아, 네, 세 명 복제버그. 한 명 빼고.
그, 어, 맞아.
직모님 빼고 다 복제버그.
그분, 그분.
근데 열매에서 uncommon을 뽑아야 돼, 무조건.
음, common, 일단 무조건 common 떠야 돼.
어, 일단 uncommon 하나로 떠야 돼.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무조건 용으로 변한다는데 일단 뽑아. uncommon 뜨면 말해. 나한테 무조건. 레어도 안 돼.
어, 바로 떴다.
어, 어, 보자, 보자. 일단 다섯 번 다 뽑아, 일단.
뭐래?
다 뽑아, 일단. 다 뽑아.
나 뽑아야 돼?
어, 다 뽑아, 일단.
와, common 떴다. 어디 보자. 내 아까운 돈들아, 잘 가.
아니,
여기서 레전더리 뜨면 나 울 거임.
야, 개소리 하지 마. 절대 안 떠요.
<laughs>
<laughs> 개소리야.
오, 뭐야, 레전더리 보이긴 했어.
어, 레알?
보이긴 했는데, 근데 뜨진 않았고.
그 신세계 쪽으로 와. 신세계 그 알지? 그쪽 오는 거. 그 통로로 와. 이제 여기서 말 걸어 말 걸고 취소해 말 걸고.
취소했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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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시, 다시 그쪽, 이제 여기로 가야 돼. 여기, 여기서 여기 열매 네가 레전더리 이제 아, 얻고 싶은 거 뭐야?
당연히 이용 아니.
그런 용, 용을 클릭한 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이제 그 베리로 못 사니까 베리 눌러. 세 번.
와, 샌즈 세 번 눌렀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요?
그다음에 이제 uncommon 먹으면 돼. 그러니 변해 아예.
누가 봐도 구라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누가 봐도 안 됐는데요?
영상 찍으려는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기다려봐.
나도 손절해도 돼?
진짜 안 변했다고? 아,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거는 킹피스 제작자 잘못이야. 이거는 운영자가 지금 나한테 거짓말 친 거야 지금. 이거 고소해야 돼. 전 세계적으로 알려야 돼 지금 킹피스의 만행을. 진짜.
와, 이걸, 이걸, 이걸 제작한다.
아니야, 억울해. 아니 억울해 진짜. 나는 아, 개꿀.
별이 다섯 개.